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저는 이 구절에 예전에 성경을 처음 볼 때 되게 의아한 부분이 있었어요. 성령님에 이끌리는데 어떻게 마귀에게 시험을 받지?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나중에 들은 생각은 무엇이었냐면요. 아, 결국은 이제 예수님이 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통과해야 되는 관문, 즉 이 시험이란 게 뭔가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이 사역을 시작하기 위한 첫 관문으로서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는 관문이다라는 깨달음을 얻게 됐죠. 그렇게 예수님은 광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십 일을 머무시는데요. 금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배가 고프지 않았을까? 아니, 배가 고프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인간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오랫동안 굶으면 배가 고프죠. 예수님 향한 시험하는 자의 유혹은 예수님이 처한 현실에서 출발하죠. 바로 예수님이 현재 겪고 있는 이 배고픔, 굶주림의 문제에서 유혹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자, 시험하는 자의 유혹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한 번 더 읽어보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빵을 만들어 먹어라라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너가 능력이 있지 않니? 그러면 너가 만들어 먹을 수 있지 않냐? 너를 위해서 너의 능력을 써서 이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해 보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이 시험은 너가 이것을 만들 수 있냐 없느냐를 시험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너가 그것을 가지고 그 능력을 무엇을 위해 쓰려고 하는지에 대한 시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배고픔의 문제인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즉 필요 문제에 지금 처해 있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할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사 장 사 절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돌들로 빵을 만들라는 마귀의 유혹에 예수님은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즉 음식이 없이 살 수 있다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인간을 살아가게 하는 것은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빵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애굽을 탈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간 곳이 어디예요? 광야라는 곳으로 가죠. 그런데 그들은 그곳에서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양식을 내려주시는 것이죠. 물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만나를 보내주셨습니다. 또 메추라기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생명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죠.
비록 그가 지금 당장은 육신의 배고픔에 놓여져 있지만 결국 이 돌로 빵을 만들어 먹으라는 마귀의 유혹은 무엇이냐면요, 빵을 의지하여 사는 존재로 예수님을 만들어 보기를 위한, 그리고 그러한 자신의 인간적 욕구를 위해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는 자로 예수님을 낮추기 위한 계략이었다, 속임수였다는 것이죠. 즉 자신이 갖고 있는 신적 능력을 그냥 그저 자신의 필요, 자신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사용해 버리고자 하는 유혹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이 마귀의 시험을 극복하며 우리에게 분명하지만 단순한 진리 하나를 선포합니다. 바로 사람은 그런 빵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다. 아니, 더 나아가 하나님으로 인해 사는 존재다. 사람은 하나님을 의존하며 하나님을 추구하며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생명을 경험하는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욕구를 채우라는 세상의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결국은 내가 만들어내는 무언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생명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고백을 함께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가능하게 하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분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우리 청소년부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